자, 백육 쪽 연습 문제 스텝 일. 어, 요거 풀기 전에 우리 로그, 너희 계산을 많이 힘들어하니까 로그에서 우리 간단한 계산들만 먼저 좀 확인하고 어, 문제 풀 때 필요한 것들 <clears throat> 좀 먼저 보고 갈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자, 로그는 자, 밑이 같은 로그의 음, 덧셈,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셈으로 바뀐다. 이렇게. 자, 반대로 말하면 진수끼리 곱해져 있는 것은 로그의 덧셈으로 분리할 수도 있다는 뜻이야. 자, 요거 기억을 하고. 자, 그렇다면 당연히 나눗셈은 아, 로그의 뺄셈이지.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나눗셈으로도 생각할 수 있겠지. B분의 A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 밑변환 공식. 어, 이것도 많이 사용되는 건데, 어, 예를 들어 로그 A의 B를 밑이 C인 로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로그 C의 A 분의 로그 C의 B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로그의 밑과 진수가 어, 너희가 원하는 밑이 C인 로그로 바꾸었을 때는 분자 분모로 나눠지는데, 그 원래 로그의 밑은 분모의 진수로, 원래 로그의 진수는 분자의 진수로 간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자. 그러면 요거를 조금 응용하면 우리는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 만약에 로그 A의 B를 밑이 B인 로그로 바꾸겠다. 그러면 요, 요 식에서 C 대신에 B를 적었다 생각을 해봐. 그럼 분모는 로그 B의 A 분의 분자는 로그 B의 B인데 밑과 진수가 같을 땐 일인 거 알지? 자, 다시 말해서 어, 밑과 진수가 자리가 바뀌면 서로 역수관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이렇게 생각, 요거 또 응용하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 A의 B 곱하기 로그 B의 A는 음, 당연히 일이겠지. 서로 역수관계인 것을 조금 전에 확인을 했잖아. 어, 요거까지 조금 기억을 해주면 되겠다. 어, 그리고 나서 뭐 하나 더 하자면, 밑과 진수가 거듭제곱 형태로 표현되어 있을 때 얘는 그 거듭제곱을 지수를 앞으로 빼낼 수가 있어. 그러니까 n분의 n 로그 a의 b. 밑의 지수는 앞으로 나와서 분모로, 뭐야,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분자로 나간다. 어, 이렇게. 물론 마이너스도 마찬가지겠지. 예를 들어 어, 로그 a분의 일의 b제곱은 a분의 일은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볼 수 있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이 앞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로그 a의 b로도 표현을 해줄 수 있겠다. 어, 뭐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기억을 하고 너희가 로그의 로그함수 최대 최소 문제를 풀어줄 수 있도록. 음, 음. 자, 그러면 백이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하자. 자, 정의역이 이십일에서 이십칠 사이인 두 함수. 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로그 삼분의 일의 x제곱, 그 다음 지엑스는 로그 삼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십팔 더하기 이가 돼 있지. 자, 그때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m, 지엑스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할 때 m 플러스 m의 값을 구하여라. 자, 그럼 먼저 에프엑스부터 생각을 해볼게. 자, 에프엑스. 자, 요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대칭 이동을 좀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조금 번, 번거롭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조금 변화시켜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 어떻게? 예를 들면 여기 요 마이너스라는 녀석을 마이너스 일이잖아. 어, 얘를 분모의 지수로 넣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어, 저 마이너스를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런 형태로 보는 거지. 그러면 얘가 밑의 지수 자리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그럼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역수가 돼서 에프엑스는 로그 삼의 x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지. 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범위에 맞는 최대 최소를 생각을 해볼 건데, 아, 나 이도 빼내고 생각을 하자. 자, 그럼 얘는 이 로그 삼의 x. 자, 앞에 있던 마이너스가 밑의 지수로 들어가고, 그리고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빼낸 그런 형태란 뜻이야. 그러면 우리는 로그 삼의 x의 최대 최소를 구해서 거기에 이를 곱한 것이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가 되겠지. 어, 이러면 이제 좀 편해졌네. 자, 그럼 로그 삼 엑스라는 녀석은 밑이 일보다 큰 로그니까 기본적으로 그래프 모양이 증가함수일 거란 말이야. 증가함수. 그리고 생각해야 되는 범위는 이십일에서 이십칠까지 x의 범위. 그러면 그때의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최대값이니까 당연히 증가함수니까 x가 클수록 y값도 함수값도 크게 되겠지. 자, 그래서 x가 이십칠이라면 그때 함수값이 어떻게 될까? 자, 얘는 로그 삼의 x라는 함수의 그래프다. 그러면 x에 이십칠을 넣어주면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삼이라는 함수값을 갖겠지. 즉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자, 그 다음 gx 볼게. 자, gx는 지금 로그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십팔 그리고 플러스 이 라는 함수인데, 자, 여기서 진수가 x 마이너스 십팔 그리고 뒤에 플러스 이가 따로 더 붙었는데, 이것은 우리가 그냥 평행이동의 개념으로서 본다면 최대 최소에서는 크게 중요하진 않은 부분이 되겠지. 그러니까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기본적으로 감소함수인데, 뭐 이제 x축 방향으로 십팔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옮겨졌지만 감소함수라는 것은 변함이 없을 것이고, 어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범위가 이십일부터 이십칠이야. 그럼 x가 이십일일 때 그리고 이십칠일 때 비교했을 때 당연히 이십칠일 때 더 작은 값을 갖겠지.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최소값은, 즉 최소값은 x가 이십칠일 때, 즉 지 이십칠, x가 이십칠일 때의 함수값을 구해주면 되겠네. 자, 그럼 뭐다? 어, 이십칠 대입해주면 로그 삼분의 일에 구 플러스 이가 되겠지. 음. 그러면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고 로그 삼의 구, 걔는 이잖아. 어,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이 해주니까 영이 되겠네. 음, 그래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은 삼, 지엑스의 최소값은 영이 돼서 둘이 더하면 음, 답은 삼이 되겠지. 자, 답은 삼. 자, 이런 식으로 풀어줄 수가 있겠다. 아, 어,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잘못 말했다. 어, 여기서 로그 삼의 x가 최대값이 삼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가 곱해진 함수가 에프엑스잖아. 그래서 어, 최대값은 육이 되겠지. 자, 따라서 large M과 small m을 더하면 육 더하기 영이 되기 때문에 답이 삼이 아니고 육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 자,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그 다음 백이십칠 번. 뭐 백이십칠 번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가 되겠지. 자, 정의역 주어져 있고 지금 로그 함수도 밑이 이고 평행 이동 조금 됐다 말고는 특별한 거 없으니까 그냥 간단히 풀어보자. 자, 그래프 생각하면 밑이 영, 일보다 크기 때문에 증가함수 형태가 될 것이고, 그리고 평행 이동은 사실 뭐 하나마나 증가한다는 것에는 변함이 없겠지. 자, 그러면 어쨌든 개형이 이렇게 생길 요 함수에 대해서 x가 일에서 오까지의 범위를 갖는다. 자, 그러면 최대값은 당연히 x가 클 때의 값인 x가 오일 때가 될 것이고, 자, 이거 계산하면 음, 주어진 식의 x자리 오 넣어주면, 자, 이건 오 대입해서 계산해주면 되겠지. 로그 이의 팔, 팔이 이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삼이라는 값을 갖고 일을 빼면 이, 최대값이 이가 되겠네.
그 다음 최소값은 x가 일일 때의 함수값이 되겠네. 그래서 x에 일 대입해주면 로그 이의 사가 되니까 사는 이의 제곱, 이 앞으로 가고 로그 이의 이는 일로 날아가겠지. 그래서 이 빼기 일이 되어서 얘는 일이라는 최소값을 갖는다. 자, 그래서 어, 엠엔의 곱을 구하시오. 최대값, 최소값의 곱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와 어, 일의 곱이 되는 이. 자, 요것이 답이 되겠지. 자, 그 다음 백이십팔 번. 자, 계속 로그함수 최대 최소다. 자, 이번에 밑이 이분의 일이고 k가 아직 안 정해진 그런 함수인데 어쨌든 정의역은 마이너스 이에서 일까지. k를 모르더라도 밑이 영과 일 사이다. 그러면 감소함수란 걸 우리가 알잖아. 감소함수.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는 모양의 함수 그래프를 가질 것이고, 자, 그러면 지금 최대값이 일이랬는데 최대값은 당연히 언제? 마이너스 이와 일 사이의 x 범위 중에서 감소함수이기 때문에 x가 작을수록 큰 값을 갖겠지. 자, 그래서 주어진 식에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했을 때, 즉 로그 이분의 일에, 자, x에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얘는 일이 되고 로그 이분의 일에 일, 거기에 k를 더한 얘가 최대값이야. 얘가 최대값이 되는데 그 값이 일이다. 자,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 로그 이분의 일에 일, 얘는 진수가 일이니까 그냥 영으로 바로 날아가지. 그럼 영 더하기 k는 일, 어, k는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지. 자, 이렇게 풀어주면 돼. 자, 그래서 k, 자, k 구하는 게 문제가 아니네. 자, 그래서 k는 일이란 것이 나왔어. 그러면 주어진 함수는 이제 k에 일 넣어주면 함수식이 완성이 됐는데, 문제에선 최소값을 물었으니까 최소값은 요때지. 즉 x가 일일 때의 함수값, 얘를 이제 구해줘야 돼. 이게 최소값이야. 자, 그러면 바로 구해주자. 주어진 식에다 x에 일을 대입해주면 돼. 그러면 로그 이분의 일에, 자, x에 일 대입하니까 일 더하기 삼에서 사가 되겠지. 그리고 더하기 k인데 k는 구해놨듯이 일. 자, 이것이 최소값이 되겠다. 최소값. 자, 그럼 계산해주면 얘는 뭐가 돼? 이분의 일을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으로 바꿔서 마이너스 일을 앞으로 빼내주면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될 것이고, 로그 이의 사, 얘는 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이가 되고 거기에 일이 더해지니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음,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다. 음. 자, 문제 잘 읽어야지. 자, 나도 k 구하는 줄 알고 실수했는데 최소값 구하는 거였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일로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
자, 그 다음 백이십구 번. 에프엑스는 밑이 이분의 일인 로그 함수, 그리고 지엑스는 이차 함수네. 근데 지금 뭐 f 합성 지엑스라는 녀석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일단 식을 한번 써보자. F랑 G를 합성한다는 것은 F 안에 G를 대입하는 이런 형태가 되겠지. 자, 따라서 식으로 써주면 에프엑스의 X 자리에 지엑스라는 식이 통째로 들어가 주면 돼. 그러면 이 합성함수는 로그 이분의 일에 원래는 x인데 그 자리에 지엑스식의 형태가 들어가면 되겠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자, 그러면 밑이 이분의 일이고 진수가 그냥 x가 아니고 이렇게 이 차식 형태가 되었네. 근데 그거랑 별개로 음, 어쨌든 밑이 이분의 일, 영과 일 사이인 로그 함수니까 그래프 형태는 감소함수가 될 것이고, 진수, 어, 진수는 요거지. 이 진수의 범위에 따라서 진수가 작을수록, 진수가 작을수록 더 값이 커지는 그런 형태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먼저 뭘 구해야 된다? 먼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최소값을 구할 필요가 있겠지. 최소값. 이거 자체가 진수니까 이 진수가 가장 작아져야만 밑이 영과 일 사이인 로그 함수의 함수값이 제일 커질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우리는 얘의 최소값을 구해보겠다. 자, 이 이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 함수라서 아래로 볼록하게 생기게 되고, 그리고 축은 축의 방정식. 자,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여기서 잘 적용시키면 축의 방정식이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어, 지금 x는 특별한 범위는 없지만 에프엑스에서의 어, 아니지, x는 특별한 범위가 없네. 지금 어, 진수 조건을 생각하려고 했는데 에프엑스의 진수인 얘는 뭐 영보다는 커야 된다, 뭐 그 정도 조건이 있겠지. 음. 자, 어쨌든 어, 합성함수, 합성을 한 후에 진수가 되는 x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은 최소값이 x가 일일 때일 거 아니야. 어, 지금 아래로 볼록한 형태니까 꼭지점에서 가장 작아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지. 자, 그래서 주어진 식에 x에 일 잘 대입해주면 얘는 이라는 값을 갖는다. 그래서 얘가 요 이차 함수의 최소값이야. 즉, 어, 합성된 로그 함수의 진수인 얘는 최소값이 어떻게 되냐면 이라는 뜻이지. 이.
그럼 범위로 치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이 이니까 이 녀석은 이보다는 무조건 같거나 큰 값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 자, 그래서 이 진수가 이보다 같거나 큰 값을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로그 함수의 함수값으로서 가장 큰 최대값은 어, x가 진수가 가장 작을 때인 요 이일 때가 되겠지. 이. 음. 그래서 요 진수 자리에 통째로 이를 놓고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최대값이 어, 마이너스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자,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겠지. 자, 이때의 x값은 어떻게 돼야 돼? 어, 요 이 차 함수의 x가 일일 때 어, 이 로그 함수의 진수는 이라는 최소값을 갖고 그때 이 로그 함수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최대값을 갖는다. 이렇게 우리가 봐줘야 되겠지. 자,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 자, 그 다음 백삼십 번. 음, 이번에도 어, 백이십구 번이랑 같은 형태야. 지금 로그 함수인데 진수 자리가 이제 이 차 함수 형태라서 우리가 따로 저 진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의 범위를 구해줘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x, 얘는 x의 범위지 이 로그 함수의 진수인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의 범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얘를 만약에 그래프로 그린다라고 하면 당연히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감소함수로 표현이 될 텐데 이 녀석의 범위가 x의 범위인 일부터 사까지가 아니란 뜻이야. 왜? 이 로그 함수의 진수는 x가 아니니까. 진수는 x제곱 빼기 사 엑스 플러스 팔이니까 저 식의 범위를 새롭게 구해줘야겠지. 음, 그래서 요건 일단 놔두고 우린 일단 먼저 이 로그 함수의 진수가 되는 이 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이 녀석이 x가 일과 사 사이의 범위일 때 갖는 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 어, 구해줘야 되지. 자, 그럼 아까 했던 축의 방정식 잘 생각해주면 얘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그리고 축은 x가 이인 이런 축을 갖겠지. 자, 근데 x가 갖는 x의 범위는 일에서 사까지, 일에서 사까지 요 범위에서만 생각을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은 최소값이 얼마야? 꼭지점이 주어진 범위 안에 포함이 되니까 x가 이일 때 최소가 되고, 그리고 일이랑 사 중에서는 축에서 멀어질수록 그래프가 올라가잖아. 그러면 사에서 당연히 최대를 갖겠지. 최대.
자, 그래서 먼저 최소부터 주어진 식의 x자리에 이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주면 최소값은 사. 그 다음 최대값은 주어진 x, 이 차식의 x자리에 사를 대입해주면 얼마야? 팔이 되겠지, 팔. 그러니까 x가 일과 사 사이의 범위잖아, 지금 처음에 주어진. 이거에 맞춰서 생각을 해봤더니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해야 되는 이 로그 함수의 진수가 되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이라는 식의, 요 식의 식의 값, 그러니까 함수 값은 x가 일과 사 사이일 때 사와 팔 사이의 값을 가져. 얘가 사랑 팔 사이란 뜻이야. 사랑 팔. 어, 얘가 통째로 한 덩어리로 생각했을 때. 그러면 이 녀석을 이제 한 덩어리로 보고 그냥 하나의 진수로 보는 거야. 진수. 요 자리 들어갈 수 있는 값의 범위가 사에서 팔 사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밑이 영과 일 사이니까 감소함수. 그럼 최소가 언제? 당연히 x가 클수록 더 낮은 값을 갖겠지. 감소함수니까. 그래서 요때가 최소가 되겠다. 최소. 값은 얼마야? 로그 이분의 일에 팔. 팔을 x에 넣는 게 아니지. 우리가 지금 이 녀석을 한 덩어리로 봤을 때 얘가 팔이라는 값이 팔이라는 값을 대, 값이 돼야 되니까 저 식 대신에, 그러니까 진수 자리에 통째로 이제 팔을 넣어주면 돼. 자, 그래서 로그 이분의 일의 팔, 요건 너희가 잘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답은 이 번이 되겠지. 자, 그 다음 백삼십일 번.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클 때. 자, 둘 다 양수는 조건 나왔어. 둘 다 양수라면, 두 문자가 양수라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 산술기하 평균 이용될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지. 어, 산술기하 평균의 조건이 둘 다 양수일 때니까. 자, 그때 x 더하기 삼 와이의 값이 이백이다. 그때 로그 삼 엑스 더하기 로그 y의 최대값은. 자, 로그 삼 엑스 더하기 로그 y. 이거 지금 밑이 십인 상용 로그 형태잖아. 어쨌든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 형태지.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듯이 밑이 같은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의 곱셈으로 하나의 로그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했는데, 그럼 바꿔보면 얘는 로그 삼 엑스와 y의 곱 삼 엑스와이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자, 그러면 삼 엑스와이를 하나의 이제 진수로 봤을 때 지금 밑이 십인 로그 함수니까 증가함수일 것이고, 삼 엑스와이, 진수가 클수록 그 로그 값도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러니까 삼 엑스와이는 최대를 가져야 돼. 최대. 삼 엑스와이가 커질수록 이 로그 삼 엑스와이도 큰 값을 가질 테니까. 자, 그러면 해보자. 지금 x 더하기 삼 와이가 나와 있는데 우리가 x 더하기 삼 와이, 자, x도 양수고 y도 양수니까 x랑 삼 와이 모두 양수지. 그러면 두 양수의 합은 음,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항상 크거나 같다. 두 배의 루트 둘의 곱. 음, 이런 식 생각할 수 있을 것이고, 자, 근데 x 더하기 삼 와이는 값이 이백이야. 얘가 이백. 그럼 양변을 이로 약분해주면 그 결과인 식이 백보다 작거나 같다. 누가? 루트 삼 엑스와이가 라는 것이 나오고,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서 우리는 삼 엑스와이의 범위도 적어줄 수 있겠지. 루트 씌웠을 때 백보다 작거나 같으려면 그 삼 엑스와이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만보다. 백의 제곱인 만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 자, 그럼 다시 요 로그 함수로 돌아와서 이 삼 엑스와이가 커질수록 이 로그 값도 커질 수가 있고, 그러니까 삼 엑스와이가 최대일 때 로그 삼 엑스와이도 최대일 수 있다는데 얘는 최대값이 지금 얼마야? 만이잖아, 만. 그러면 어, 로그 삼 엑스와이의 최대값은 진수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삼 엑스와이가 최대 만이라는 값을 갖기 때문에 진수가 만일 때의 값 로그 만. 자, 만이라는 것은 십의 네 제곱이지. 자, 그래서 날려주면 사가 되겠다. 자, 그래서 로그 삼 엑스 더하기 로그 y는 최대값이 얼마냐? 사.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다.